여문FM 보이는 라디오 공감하는 우리들의 연애사.
안녕하세요. 저는 여문FM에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소개시켜드릴 DJ 서영우라고 합니다. 여문FM에서는 12월 13일까지 네이버 폼을 통해 사연을 받았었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의 사연들이 왔을지 한번 알아봐 볼까요? 자, 그러면 우리들의 사랑 이야기를 전달할 여문FM의 첫 사연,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 체리브 내 남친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에게는 만난 지 100일도 채 안 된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한창 알콩달콩하게 연애해야 할 시기이지만 최근 남자친구와의 관계 그리고 제 마음에 변화가 생겨 사연을 보냅니다. 저와 제 남자친구는 같은 반 친구로 지내다 서로 호감이 생겨 연인으로 발전한 사이입니다. 그래서 친구로서의 모습은 잘 알지만 연인으로서의 모습은 아직 잘 알지 못하는데요. 알콩달콩한 시간을 보내며 서로 알아가기도 바쁜 이 시기에 딱 하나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남자친구의 일정이 너무 빡빡해서 제대로 된 데이트 한번 하기가 어렵다는 건데요. 남자친구는 학급 반장에 학생회 임원에 심지어 학교가 끝나고도 학원 한두 개는 기본했다가 주말에도 집에서 개인과외, 인터넷 강의를 듣는 등 제가 낄 자리가 없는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정말 어쩌다가 한 번씩 남자친구가 시간이 될 때 짧게라도 데이트를 하게 되면 기쁨과 설렘보단 친구 사이였을 때보다 더 어색한 느낌이었어요. 최근에는 아, 전보다도 못한 사이인 것 같은데 그냥 친구로 남자고 할까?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런 시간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 내가 연애를 하고 있는 게 맞나? 싶은 마음에 외로워질 때가 더 많았어요. 물론 저에게 그럼 하소연은 해봤냐고 물어보시겠죠? 네, 물론 했었죠. 생각이나 서운한 점을 남자친구에게 이야기할 때면 항상 신경 써주겠다고 말은 하지만 그것은 잠시 말했을 때만 잠깐 신경 써줄 뿐 결국 시간이 지나면 다시 제자리였습니다. 그런 저는 너무 답답해 초등학교 때부터 절친이었던 이성 친구에게 하소연을 하곤 했는데요. 어? 이성 친구?
그때마다 그 친구는 그래도 남자친구라는 존재가 얼마나 좋냐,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내 편이다 라며 남자친구의 바쁨을 이해해보라는 식으로 이야기했었지만 지금은 그 친구도 남자친구가 너무 과한 것 같다며 제 편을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로 남자친구 때문에 우울해하는 저를 위해 그 친구가 먼저 안부를 물어봐주기도 하고 서로의 학교가 멀어 얼굴 보기 힘든데도 불구하고 하교 후에 제가 다니는 학교까지 찾아와 같이 놀아주며 저를 위로해주곤 했어요. 몸이 멀어지면 마음이 멀어진다는 말이 있듯 몸이 가까워지면 마음도 가까워지는 걸까요? 사람이 양심이 있다면 이러면 안 되는 거 정말 잘 알고 있지만 저를 소홀히 대하는 남자친구보단 지금 옆에서 저를 신경 써주고 있는 그 친구에게도 마음이 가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과 제 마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체리브 내 남친님이 보내주신 사연의 중간 지점까지 읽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맞아, 너무 공감되는 이야기야. 나였어도 그랬을 것 같아. 라며 공감해주는 분들도 있을 테고, 저건 바람 아니야? 양다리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사연을 읽어드리며 정말 여러 가지 생각을 했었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다음 사연 시작 전에 댓글을 읽어보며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사연은 어떤 결말을 맞이했을까요?